욥기 38장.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식한 말로 나의 뜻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허리띠를 동여매고 대장부처럼 일어나서 묻는 말에 대답하라.
내가 땅에 기초를 세울 때 너는 도대체 어디에 있었느냐? 내가 그렇게 많이 알거든 대답하라.
누가 그 수치들을 재고 줄자를 대어 보았느냐?
땅의 기초를 무엇으로 단단히 고정시켰는지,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는지 아느냐?
그때 새벽 별들이 노래하였고 모든 천사들이 흥에 겨워 소리를 질렀다.
바닷물이 태를 열고 나오는 아기처럼 넘쳐 흐를 때 바다가 넘치지 못하도록 한계를 정해놓은 자가 누구냐?
그때 나는 구름으로 바다를 덮고 짙은 어둠으로 그것을 둘러쌌으며,
바다에 경계를 지었고 그것에 문빗장과 문을 달았다.
그때 나는 바다를 향하여 너는 여기까지만 오고 더 이상 넘치지 마라. 너 교만한 파도야, 멈추어라 라고 명령했다.
내가 태어난 이후부터 한 번이라도 아침에게 명령하여 동을 트게 한 적이 있었느냐?
그래서 새벽이 땅의 끝까지 빛을 비추어 악을 행하는 자를 멈추게 한 적이 있느냐?
해가 비춰진 땅이 도장 찍힌 진흙처럼 생겨나고 그 모양이 주름진 옷과 같이 되었다. 악인들에게 빛을 주지 않고 그 치켜든 팔을 꺾을 수 있느냐?
너는 바다의 샘에 가본 적이 있느냐? 깊은 바다 계곡을 걸어다녀 본 적이 있느냐?
죽음의 문이 네게 나타난 적이 있느냐? 죽음의 그림자가 있는 문들을 본 적이 있느냐?
너는 지구의 구석구석을 다 알고 있느냐? 알거든 대답하여라.
빛이 어디에서 오고 어둠이 어디로 가는지 아느냐?
그것들을 그들의 집으로 데리고 갈 수 있느냐? 그것들이 사는 곳을 아느냐?
너는 그때 태어나서 그것을 아는 사람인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것들을 아느냐?
너는 눈 창고에 들어가 본 적이 있느냐? 우박 창고에도 가 보았느냐?
그것들을 어려운 때 전쟁이나 싸움에 사용하기 위해 내가 보관하고 있다.
너는 번개가 흩어지는 곳이나 동풍이 땅에서 흩어지는 곳을 알고 있느냐?
누가 폭우의 길들을 내었느냐? 천둥의 길을 누가 마련했는지 너는 아느냐?
사람의 흔적이 없는 곳, 아무도 없는 사막에 비를 내리고
더없이 메마른 땅에 물을 대고 그곳에 싹을 돋게 하는 이가 누구인가?
비를 낳은 아버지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에게서 나왔으며 하늘의 서리는 어디에서 태어났느냐?
물을 돌처럼 단단하게 얼리고 물의 표면을 꽁꽁 얼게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아느냐?
너는 묘성을 한데 묶고 오리온 별자리의 고리를 풀 수 있느냐?
내가 별 무리를 계절에 따라 이끌어내고 큰 곰자리, 작은 곰자리 별 무리를 인도할 수 있느냐?
네가 천체의 운행 법칙을 아느냐? 네가 땅의 자연 법칙을 세웠느냐?
구름에게 소리를 질러 물이 네게 홍수처럼 덮이게 할 수 있느냐?
내가 번개에게 번쩍거리며 나가라고 명하면 그것이 예 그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답하느냐?
누가 가슴에 지혜를 주고 마음에 총명을 주었더냐?
누가 지혜가 뛰어나 구름의 수를 헤아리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병들을 기울여
먼지를 덩어리가 되게 하고 흙을 흙덩이가 되게 할 수 있느냐?
네가 사자의 먹이를 잡을 수 있느냐? 사자들의 굶주림을 채울 수 있느냐?
사자들이 굴 속에 웅크려 있고 은신처에 숨어서 기다릴 때, 까마귀 새끼가 먹이가 없어 이리저리 날며 나를 향해 까악까악 울부짖을 때 누가 까마귀들에게 먹이를 주는가? 아멘.